날아라 코카카. 코카카의 숫자놀이. <laughs> 오, 숫자를 읽어봐요.
슈웅, 노란 풍선 하나. 또르르 주사위의 점이 하나. 짠! 펴진 손가락이 하나. 모두 모두 숫자 1이에요. 하나라고도 하죠. 자, 다 같이 숫자 1 그리고 하나.
뿅뿅 뿅뿅. 더하기와 빼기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을 만들어 볼까요? 자, 첫 번째 숫자 1.
2 빼기 1은 1. 와우! 4 빼기 3은 1.
Good!
5 빼기 4는 1.
Nice! 잠깐! 한 박자 쉬고
3 빼기 2는 1.
Great!
6 빼기 5는 1.
Perfect! 모두 잘했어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. 구독, 좋아요. 이번에는 동물 친구들이랑 같이 숫자를 만들어봐요.
멍멍멍, 멍멍멍. 강아지 2마리에서 강아지 1마리를 빼면 강아지 1마리. 멍멍멍, 멍멍멍. 힝, 힝. 말 4마리에서 말 3마리를 빼면 말 1마리.
힝. 찍찍찍, 찍찍찍.
쥐 5마리에서 쥐 4마리를 빼면 쥐 1마리.
찍찍찍찍찍. 후, 하. 한 박자 쉬고 날름, 날름.
뱀 3마리에서 뱀 2마리를 빼면 뱀 한 마리.
날름. 삐약, 삐약,
병아리 6마리에서 병아리 5마리를 빼면 병아리 1마리.
삐약삐약. 우와, 숫자놀이 참 재미있고 신나요. <laughs> 친구들, 코카카가 좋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.